우리가 여러분께서 사업을 하다 보면은 실수도 있고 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는 신도님의 얼굴을 한번 내가 이렇게 보니까 똑같이 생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조금씩 다 다릅니다. 왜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똑같지 않느냐. 각자 전생의 업이 다르다는 겁니다. 업에 따라서 이 육신을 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업은 자기가 해결해야 되지 제삼자는 해줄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께서 절에 가가지고 정성을 들이면은 모든 것이 해결되겠지. 절에 가서 정성을 들인다는 것은 내 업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처님께 정성을 들이면은 그 업이 조금 해결되는 것뿐이지, 그것은 스님네한테 부탁해가지고 불공해 주시오 그래서 업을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이 직접 절을 하든지 부처님을 생각하든지 해하면서 자기 업장을 자기 스스로가 해결해야 되지, 자기가 하지 않고 남한테 시켜가지고 돈이나 몇 푼 줘가지고 될 것 같으면 누가 걱정을 하겠어요. 그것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어떻게든지 여러분의 일은 여러분이 해결해야 되지 제삼자는 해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여기서 법문을 한다고 해봐야 여러분께서는 그 법문을 듣고서 수행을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지요. 그러나 여러분께서는 제 법문을 듣고 수행을 한다면은 내가 그만큼 소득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자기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세요. 최선을 다하는데 누구를 잘 되든 못 되든 원망하지 마세요. 전생에 진 업이라는 것은 받아야 됩니다. 예. 갑이라는 사람, 을이라는 사람하고는 친하는데 또 다른 사람하고도 또, 더 친한 것은 전생에 그런 인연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나쁘다 좋다고 하지 마세요. 그 사람하고는 인연이 없으니까 그런 것이지. 그렇다면 내가 지금이라도 좋은 생각을 가지고 인연을 맺는데 내가 모든 것을 양보하면 다 돼요. 그러다 보면은 한 번은 양보하고 두 번은 양보하다 보면은 그 사람도 그게 감화를 받아가지고 결국은 가까이 되고 같이 수행할 수 있는 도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은 본인이 짓는 것이지 제삼자가 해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를 절대로 원망하지 마시고 본인 문제는 본인이 해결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아미타불을 찾든지 관세음보살을 찾든지 정성을 들여가지고 하세요. 어떠한 노, 노인이 아들을 장가를 보내가지고 그래가지고 며느리하고 세 식구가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아들은 세상으로 떠나고 고부간에 살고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인생 무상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사찰에도 보니까 사찰이 있고 그래 그 사찰에 가가지고 극락세계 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니까 그 스님이 공부하는 사람 아니죠. 그런데 그런 풍월이 있으니까 아미타불을 찾으면은 극락세계 갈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집에 와서 아미타불을 자꾸 찾는 거예요. 아미타불 찾는데 아미타불 찾다 보니까 일에 지장이 생기죠. 그래서 내 며느리는 자꾸 불편내죠. 불편내더라도 시어머니가 그렇게 하는 것은 시비를 못하지요. 그런데 그 노인이 아미타불 자체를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야야, 내가 지금까지 뭐 했더냐 하니까 며느리가 그 아미타불 찾는 것이 싫어가지고 뒷집에 긴소반 찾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것이 법문이자라서 뒷집에 긴소반을 찾은 겁니다. 그분은 뒷집에 긴소반 생각해서 부처님을 생각해서 뒷집에 긴소반을 찾지, 그게 일 년만 데려가니까 죽을 때 되니까 더 해가지고 며느리로 오라 그래가지고 내가 내 이름은 이 세상에 연이 다 돼가지고 내가 갈 테니까 후사는 어떻게 어떻게 하라. 그러니까 며느리가 그래가지고 앉아서 열반에 드니까 몸에서 관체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때서 며느리가 후회를 한데 이미 지나간 일이죠. 우리가 어떠한 말이 중요한 것이냐, 우리가 생각이 중요하고 생각을 바로 갖는 것이 바로 불법을 알 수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이 어떠한 스님을 잘 만나고 만나지 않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미타불을 부르면 극락세에 간다고 그 스님도 아무것도 모르지요. 그 사람은 염불을 하지 않죠. 들은 풍어를 가지고 얘기했지만 그분에게는 그것이 받는 사람이 잘 받으면 다 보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이 얘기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그 상대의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전부가 자기한테 매 있는 거지 제삼자한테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을 절대로 원망하지 마세요. 자기 일은 자기가 해결하기 위해서 부처님을 이렇게 정성을 들이는 겁니다. 여기 여러 개 보살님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주지스님한테 시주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지스님이 이렇게 하고 등도 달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 본인이 정성을 들이는 것은 본인이 갖는 것이지 주지스님을 위하는 것은 아니에요. 주지스님이 이것을 받아가지고 더 좋은데 쏘주면 더 좋지만은 주지스님 잘 못하면 주지스님 <laughs> 죄를 지는 것이지 여러분이 죄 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지스님의 허물을 절대로 보지 마시고 여러분이 내 허물을 스스로가 잘 살피지언정 제삼자의 허물을 절대로 보지 마세요. 요즘 어느 스님 잘하더라.
어느 스님 뭐 잘 못하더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상대가 어떻게 말했든지 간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니까 내 스스로가 내가 닦아가지고 내가 모든 일을 해결하면 돼요. 이 사 대 육신이라는 것은 업으로 구성된 것이 된 것인데 내가 정성만 지극하면은 나병 환자도 다 고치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정성이 없으니까 고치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또 설명을 해드리죠. 옛날에 평양에서 대의선사라고 선사가 한 분이 훌륭하신 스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평양 다리 밑에서 거리들, 거린들이 많이 있는데 자기가 동냥을 가지고 거린들을 다 먹여 살렸어요. 그러니까 거린들이 그 스님이 참 부처님같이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그런데 하루는 그 스님이 몸이 아프다 해서 돌아눕게 됐어요. 그러니까 거린들이 그때서 자기가 동냥을 가지고 그 스님을 먹여 살리는 겁니다. 한 삼 년쯤 지나가니까 한 사람서 한 사람도 빠져나가서 다 빠져나가더니 세 사람만 남았어요. 그 대의 스님이 자네는 왜 안 가는고? 스님이 저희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희생하셨는데 왜 스님을 놔두고서 내가 떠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대의 스님 말이 그래. 됐다. 그러면 나를 따라오너라. 그래가지고 산중에 들어가서 세 사람은 도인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사람이 그릇이 다 있어요. 그러한 그릇이 된 사람에게 법문을 해가지고 채찍을 하면 도인이 되지만은 그릇이 안 되는 사람한테 해봐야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도인 스님네는 그만큼 안목으로 봐가지고 전부가 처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어떻게든지 그러한 인연을 맺기 위해서 부처님을 정성을 들여가지고 부처님 찾으면은 금생에 못하면 내 생이라도 다음에 생사를 초월할 수 있는 사막도로 면할 수 있는 도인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세요.